안녕하세요. 전 국민대학교 배트 최지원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사실 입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, 친구들이랑 다 같이 어, 진짜 입상 한번 하자 이렇게 좀 각오를 다졌었는데 어, 이렇게 결승을 진출하게 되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좋은 기회, 기회인 만큼 친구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서 어, 다른 팀들에게 실망시키지 않을 수 있도록 좀 열심히 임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국민대 화이팅!
이화여자대학교 배구동아리 주장 서지은입니다. 꼭 장충 메인 구장에서 한번 경기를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오늘 이겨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저희가 다 아는 지에스에서 운영하는 대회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큰 대회가 많이 있으면 아마추어 배구 발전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희 이겼고 아직까지 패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결승에서도 꼭 이겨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화여대 화이팅!